자, 이번에는 what을 that으로 바꾸고요. 네, 명사절 that절이야. 이거는 관계대명사 that절이 아니라 음, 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명사절 자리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what으로 바꾸고 singing을 seen, 그 다음에 is를 are, them을 it으로 이거는 좀 보고 predicting을 to predict. 자, enable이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는데 목적격 보어는 일반적으로 to부정사가 들어가죠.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경우는 사역동사하고 지각동사가 있는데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지각동사는 굉장히 특이한 동사야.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how가 들어가는 이유가 얘가 이형식 동사란 말이야. 비동사. 그래서 여기가 주격 보어 자리가 돼, 얘가 비동사의 주격 보어 자리가 되는데 일이라 이라 그러자, 이. 어. 주격 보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how, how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니까 어. how it is, 그것이 어떠한지. 어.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것이 어떠한지 라는 얘기는 그거 how it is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는 그것이 어떠한지, 그것의 모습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what이 들어간다면 what it is, 그것이 무엇인지, 그것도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좀 헷갈려. 그래서 여기는 내신을 위해서는 이거 수능이나 모의고사에는 이런 문제는 절대 안 나와. 근데 내신엔 나올 수 있으니까 암기를 좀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요 it이 이거를 나타내는 거죠. 어, 비어있는 공간. 그러니까 단수니까 it으로 받아줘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얘가 주어죠? 복수니까 are를 써줘야지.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에서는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를 써줘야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벌써 by가 딱 온 걸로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근데 목격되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see 동사 보다의 수동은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에 의해 목격되는 것. 그 다음에 여기 what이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여기 벌써 주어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주격 관계 대명사. 근데 앞에 선행사는 없으니까 what이 들어가 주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아까 불완전했어. 주어가 없었어요. 자, 여기는 science가 주어, show가 동사, that절 이하가 목적어. 삼형식 완전이야. 그러니까 what절이 안 되고 what절은 불완전할 때 쓰는 거고 that절이 들어가 줘야겠죠?